야, 저 뭐야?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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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 이 어? 홀리 잡았다. 어. 야, 꺼져. 야, 꺼져. 꺼져, 꺼져. <laughs>
이 식당은 오래 못 가겠다.
뿔. 제가 운영하는 햄버거 가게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네 시. 벌써 손님들이 이렇게 오셨네. 치즈버거, 치즈버거, 베이컨 치즈버거 이러면서 이제 이십오 달러짜리. 오케이. 자, 기다려보셈. 바로 가지고 한 손으로 뚝딱뚝딱 만들어줄게. 어떻게 하면 되지? 버거를 들고 어. 어. 자, 아무도 안 봤지? 아무도 안 봤지? 아무도, 아무도 안 봤지? 자, 바로 여기 올려놓고. 그러면은 버거 <laughs> 아무도 안 봤지? <laughs> 자, 버거, 버거 근데 뭐 버거를 어떻게 만들지? 어, 어. 자, 칼로? 어? <laughs> 잠깐만. 어, 어, no, no, no. <laughs> 이게, 아니, 버거를 어떻게 만들지? 어, 님들은 어떤 거? 자, 뭐 원하신가요? 치즈버거, 베이컨버거. 아, 잠깐, 치즈버거, 베이컨버거 오지게들 드시려고 하는데. 아, 햄버거 레시피가 여기 있구나. 버거 뭐 뭐 뭐 해가지고 이렇게 했어요. <laughs> 어, 이걸 다 어떻게 외워? 다 내가 저 오다는 다 못하겠고 일단 하나라도 한번 해보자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아, 아, 개어렵네. <laughs> 아, 이렇게 하고 또 빵을 이렇게 해서 아, 거지 같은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여기 올려야 되는데 잘 안 올려져 이게. <laughs> 아이야, 야, 저 뭐야? 거지 같은. 일로와, 일로와, <laughs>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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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디 이 어? 이 신성한 이 식당에 어디 쥐새끼가 <laughs> 돌아다니나? 꺼져. 어? 홀리 잡았다. 어. 야, 꺼져. 야, 꺼져. 꺼져, 꺼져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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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 쥐덫이 있구요. 그럼 이 쥐덫을 가지고 쥐를 잡아버리자. 일로와, 일로와, 쥐 일로와. 바로 잡아버렸네. <laughs> 뭐 이렇게 잡았노? 아, 꺼져. 바로 버려버려. <laughs> 어, 나이스. 만족도 왜 이러냐 지금. <laughs> 시간이 다 됐다. 번 돈 빵원. 자, 그렇게 튜토리얼 비슷하게 한번 해봤고 핫도그 집에 왔어요. 자, 흑인 요 이제 손님들 왔거든. 자, 주문 다 기다리고 있어. 핫도그 심플한 거 하고 얘는 소세지랑 빵이 들어가 있는 핫도그 백 초 안에 만들어 달라고 해. 자, 여기에 핫도그 빵, 뭐 핫도그 소세지를 이렇게 깔아놓고 칼로 살짝 잘라야겠지? 탁.
이렇게 틈을, 저, 저 손님 어서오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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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오서. 자, 요거를 이렇게 안에 이렇게 넣으면 되겠지? 자, <laughs> 떨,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고. 아, 그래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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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들어갔다 들어갔다. 됐지? 아, 이거 진짜 어떻게, 아, 이거 어떻게 넣냐 이거. <laughs> 이게 뭔가, 야, 씨, 안 되겠다. 야, 아나. <laughs> 바로 테이블 앞에서 만들어줄게. 야, 됐냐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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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이씨, 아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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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냐? 만족해? 아야, 나 알겠다. 얘를 구워줘 달라네. 이렇게 굽는 거네. 개갓겜이네. 어, 야, 이거 안 익은 이 어, 날것을 주니까 안 먹지. 자, 노릇노릇 구워가지고 갖다 줘야겠다. 이거 타겠는데 이러다. 됐나? 됐나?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야, 일로와. 어디가? 야, 어디가? 아니, 내가 지금 아, 이 빵도 구워야 되네. 아, 오케이, 알겠다. 이제 방법을 알겠다. 이렇게 빵도 굽고, 이 구워서 어느 정도 구워가지고 이거를 조합을 하는 건가? 그런 느낌이네. 오래 놔두면 탈 듯. 됐다, 됐다, 됐다. 약간 누리끼리해진, 살짝 누리끼리해지네. 이런 식으로 누리끼리해지네. 좋아요. 됐지? 자, 빵도 구웠고 소세지도 구웠어. 그 이걸 가지고 이게 이게 이거 어떻게 이걸 만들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? <laughs> 야, 얘는 소세지만 달래. 개꿀맛이지? 자, 야, 이거 먹어. 자, 야, 먹으라고. <laughs> 야, 너가 원래 소세지 갖다 줬잖아. 야. 자, 입 벌려. <laughs> 입 벌려 들어간다. <laughs> 어, 물어. 저 물어, 저. 어. 아, <laughs> 이게 뭐야. 어, 소세지를 먹던 사람이 변신을 해버렸네. 어깨에 올려버렸다. <laughs> 어, 그 찰나에 사람이 바뀌었고. 어, 이런 식으로 올려서. 아, 이거 마사지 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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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빵 물고 가네. <laughs> 어, 쥐새끼, 어, 쥐새끼가 빵 물고 가네. 아, 우리 김 사장이 어깨가 많이 뭉쳤네, 이거. 어? 이렇게 <laughs> 마사지, 어, 아니, 많이 뭉쳤네.
잠시 후.
아닌디, 이렇게 한 게 아닌디. 포장? 잠깐만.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게 이거 뭔데? 설마!
접시에다가 빵을 올려서 구워진 소세지도 올리고 접시를 들고 이거 Holy thanks. 먹었으면 가 임마. 야 꺼져. 먹었으면 꺼져 빨리. 꺼져 꺼져. <laughs> 꼴도 보기 싫다. 야. 아 방법 알았다. <laughs> 님들 나 방법 알았다. 아, 야, 이런 식으로 그냥 하면 안 되네. 이거를 다 이렇게. 아, 알겠다 이제. 이, 이, 이게 그냥 있는 게 아니었네. 그 이거 이거는 이거 이거는 설마 아, 설거지 개같게. <laughs> 어, ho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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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y. 어, 이거 조졌다 이거. <laughs> 야, 이 게임 계속 튕겨. 아, 뭐 하려니까 튕기냐. 개가 게임 재밌었고요. 자, 이 게임은 그지 같은 게임. 꺼져.